소리. 소리 없이 지는 것들이 있다. 꽃이 지는, 노을이 지는, 별이 지는 것처럼. 소리 없이 내리는 것들이 있다. 눈이 내리는, 어둠이 내리는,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소리 없이 떠나는 것들이 있다. 계절이 떠나는, 젊음이 떠나는, 사랑이 떠나는 것처럼. 그리고 소리 없이 사라져간 모든 것은 그리움으로 돌아와 가슴에 내려앉아서 종소리처럼 평생 울린다.